지금은 일단은 아침에 제일 먼저 출근해서 장치의 전원 가동을 하고요. 그 제일 먼저 아침에 켜줘야 될 장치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는 전원동 전원 전력 제어실이고요. 이쪽에서 KSTAR 실험할 때 사용하는 이제 전력 설비들하고 전원 장치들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하는 장소입니다. 지금은 아침에 한번 하는 장치 점검이고요. 이게 이제 제가 관리하는 엠지라는 motor generator 시스템인데, 지금 보이는 고-, 공간이 장치의 발전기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오일이나 각종 뭐 오염된 부분이나 오일 누유라든지 그런 부분들 아침에 항상 한 번씩 둘러보고 있고요. 뭐 특별히 파손된 조각이 있다든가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보통은 현장 장치 점검까지 하면 여덟 시 정도 경이 되고요. 그 정도 지나서 이제 제어실 올라오면 한 대략 여덟 시 오 분 정도부터 해서 장치 가동을 시작을 합니다. 오전 정비는 점검은 끝났고요. 지금은 이제 본 장치 가동하기 전에 유틸리티를 또 가동을 해줘야 되거든요.
저는 전원전력 장치팀의 공종대 팀장입니다. 아, 지금 저희 전원장치팀은 뭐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제일 늦게까지 근무하면서 K-STAR에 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그 K-STAR에 전기하고 전원을 공급하는 그런 팀이고요. 뭐 주로 뭐 엠피에스 장치랑 엠지 장치, 그 다음에 알피씨 장치, 그 다음에 일오사 설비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티에프 전원 장치고요. 지금 티에프나 피에프 전원 장치가 없으면 플라즈마 실험을 아예 시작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아침마다 점검하고 이제 전원을 켜고 확인하는 작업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티에프하고 피에프는 저희가 이제 토카막 장치 내에 있는 초전도 자석의 이름에서 이제 이름을 따온 거고요. 티에프는 toroidal field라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플라즈마를 가둬주는 일정한 그 자기장을 만드는 역, 역할을 해주고요. 그런 티에프 자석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전원장치가 저희가 이제 티에프 전원장치라고 얘기를 하고요. 피에프는 뭐 그림에서 보시겠지만 총 열한 세트의 이제 자석이 있고 여기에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가 이제 피에프 전원장치입니다.
아, 지금은 큐피 시스템의 충전 전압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전원에 대해서 데이터를 적, 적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매일 작성해서 저희가 뭐 이상이 있으면 그걸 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뭐 차후에 교체를 하거나 뭐 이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상이 있으면 이제 장치 가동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전압 범위가 있는데 그 범위 안에 들어야지만 이 시스템이 제대로 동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 저희 오전 일과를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어, 전원장치를 오전에 먼저 켜야 되고, 그 다음에 전원장치를 켠 다음에 이제 여기가 전원장치 지역 제어실입니다. 지역 제어실에 와서 전원장치별로 각 원격에서 제어가 잘 되는지, 모니터링 잘 되는지 그걸 확인하는 단계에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런 확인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최종 엠디 제어실로 가서 전원장치를 운전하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조금 전에 전원장치를 다 켰는데, 전원장치 내에는 디에스피라는 제어기가 다 하나씩 갖고 있고요. 이 디에스피 제어기하고, 어, 플라즈마를 제어하는 제어 시스템과 연결해주는 장치가 지역 제어 시스템이라고 local control system이 있는데, 지금 이 룸이 그 장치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local control system은, 어, 전원장치를 켰을 때 디에스피하고 통신 상태가 원활한지, 그 다음 이제 원격 제어가 가능한지 그런 것을 이제 확인하는 곳입니다. 어, KSTAR의 제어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플라즈마를 잘 만들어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이게 제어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플라즈마 실험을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일을 해왔고, 플라즈마 전류를 얼만큼 더 높게, 더 길게, 그리고 안정적이게 하는 게 제어 쪽이고, 우리는 그런 제어를 하는 데 있어서 장치가 오랫동안 잘 운전될 수 있게끔 전원 장치를 이제 고장 없이 잘 유지해 주는 게 저희 팀의 역할입니다.
지금 저희는 그 주제어 회의실, 회의실에 그 아침 점검 회의하러 갑니다.
Wish you were here with her. Let's get lost together. Mm. Cause if we don't, I know that I won't even last another year. Mm. Mm.
어, 오늘 특별한 사항 크게 없고요. 그 실험이 일정대로 진행이 되고 오늘 뭐 피씨에스라고 있는데 프로그램 자체를 다른 버전으로 아마 실험해서 뭐 troubleshooting이 발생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 점에 유의해가지고 실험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전원전력팀에서 하는 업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전원장치 부분 하나 있고 전력 설비가 있습니다. 전원장치는 KSTAR에 들어가는 코일에 전원을 공급하는 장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티에프 전원장치, 피에프 전원장치, 아이브이씨, 아이피에스 이런 절-, 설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력 설비로는 그 피에프, 엠피에스에 전원을 공급하는 엠지 시스템, 그 다음에 무효전력을 보상하는 알피지 시스템, 그리고 전체적인 KSTAR에 전원을 공급하는 일오사 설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그 먼저 KSTAR 실험할 때 먼저 출근해서 이제 늦게까지 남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팀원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희가 실험 끝나고 나서 이제 따로 또 정비 기간이 또 있습니다. 그때도 저희는 쉬지 않고 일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Follow the coast as far as it goes, or until we disappear. That gives me an idea. Let's get lost together. Let's go chase that postcard. Wish
지금은 이제 플라즈마 실험하는데 우리 장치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지, 운전할 때 아무 이상 없는지 이제 모니터링도 하고, 이제 운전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데이터가 잘 나왔는지 그걸 다 확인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매 샷마다 그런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그 KSTAR 전력계통에서 있는 그 일오사 킬로볼트 전력계통 운전 및 그다음 유, 그 유피에스 시스템이라고 있습니다. 그거 같이 담당해서 운전하고 뭐 점검 이런 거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쪽에서 봤을 때는 이제 실험이 이제 이상 없이 잘 진행되고 전력계통 쪽으로 봤을 때 큰 사고 없이 운전 KSTAR 실험하는데 이제 뭐 이상 없이 잘 지원이 됐을 때가 가장 좀 보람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구십팔 년부터 여기 입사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일 뿌듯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저희가 퍼스트 플라즈마 했을 때를 좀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가 이제 다들 열심히 고생을 해서 장치가 완성이 되고 처음으로 플라즈마가 발생이 됐을 때 모두들 이제 기뻐하고 그래서 그때 가장 뿌듯한 기억이 납니다.
Disappear.
전원전력기술팀의 홍성록이고 맡고 있는 업무는 알피씨랑 전력품질 상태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알피씨 룸인데 음, 쉽게 얘기하면 KSTAR에 나오는 전력 쓰레기들 그 모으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Let's get lost together. Let's go chase that postcard
전력 품질은 쉽게 얘기하면 케이스타의 깨끗한 전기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 무효전력 보상 장치로 전력 품질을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Let's get lost together. 'Cause if we don't, I know that I
만약에 깨끗하지 않다면 부대 설비의 발열이라든지 별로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that gives me in.
결과가 아주 좋게 나옵니다.
Let's get lost together.
여기는 케이스타의 전기 안 좋은 부분을 모으는 곳이라서 여기가 더러울수록 상단, 윗단이 깨끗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Let's go chase that postcard wish you were Let's get lost together.
어, 알피씨 그 무효전력 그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는 거는 알피씨 장, 장비 내부에 뭐 밸브 라인들을 이제 잘 동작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The wind at your shoulders, soft in our ears. There's a whole wide world about to unfurl.
제 생각으로는 뭐 우리 팀이 빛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 KSTAR 장치는 이제 인공태양을 연구하는 장치거든요. 예, 인공태양이 곧 빛이니까 우리 팀에서 하는 역할이 전기, 전력을 공급하는 빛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각 실험 장비에 보면은 이제 기반이 되는 모든 전력을 다 공급을 하고 가장 어떻게 보면 밑에서부터 공급을 해주는 설비이기 때문에 그렇게 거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생명수와 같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장치가 아무리 잘 만들어져 있어도 전력이나 전기가 공급이 안 되면 죽은 장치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생각할 때는 핏줄이라고 생각합니다. 케이스타의 핏줄. 심장도 있고 뭐 머리도 있지만은 핏줄이 있어야 그 피가 공급돼서 사람이 살아가듯 전원전력기술팀이 없으면 케이스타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전원전력 기술팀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다. 케이스타에서 사용되고 있는 모든 전원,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전기든지 간에 우리 팀에서는 전부 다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 관련된 것은 다 제공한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저희 팀에서 하는 역할은 저는 이제 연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좀 전기를 만들기 위해서 더 많은 또 전기를 쓴다는 게 좀 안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저희가 전기를 많이 공급을 해주지 않으면은 핵융합 발전이 이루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팀은 저는 이제 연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KSTAR를 위한 물과 같은 그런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물은 사람이 꼭 필요한 것처럼 전기나 전원도 KSTAR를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장치라고 생각합니다.
감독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
아, 지금 이제 실험이 끝나서 장치 끄고 이제 정리하러 갑니다.
아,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뭐 이제 갈 때 되니까 좀 피로가 싹 가시죠.
네, 감독님 이게 마지막 업무시죠, 오늘?
네, 그렇죠. 이제 실험 끝나면 이게 최종
아, 오늘 일 다 마치셨는데 뭐 소감 어떠셨을까요?
내일이면 마지막 실험인데 긴 여정이 이제 끝 마무리를 위해서 끝까지 잘 해야죠.
네, 또 화이팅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네, 감독님 퇴근하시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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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늘 일 잘 끝나셨나요?
매일 같은 하루지만 사고 없이 잘 끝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소감
실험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 내일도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